속보 최근 토트넘이 UEFA 챔피언스 리그에서 참가할 명단에서 일본 수비수 다카이 고타와 뮌헨맨 마티스 텔을 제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토트넘의 유럽 대항전 복귀를 앞둔 중대한 결정입니다. 토트넘은 오랜만에 UEFA 챔피언스리그 무대를 밟게 되며 이로 인해 전 세계 축구팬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선수가 함께하지 못하는 현실이 드러났습니다. 영국 풋볼 런던에 따르면 이번 예선 명단에서 제외된 선수는 총 6명으로 이들은 라두 드라구신, 다카이 고타, 이브 비수마, 데얀 쿨루셉스키, 제임스 메디슨, 마티스 텔입니다. 특히 텔은 바이에른 뮌헨에서 영입된 자원으로 이번 탈락 소식이 의아하다는 반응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탈락은 토트넘이 유럽 대항전에서 직면하는 지속적인 문제를 반영합니다. 비홈그로운 선수의 제한으로 인해 필요한 최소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 출전할 수 있는 선수 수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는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예선 명단에서 6명의 선수를 제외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토트넘은 많은 도전에 직면해 있으며 그들의 성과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토트넘의 전략적인 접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구단의 육성 선수를 충분히 활용하지 못한 결과 챔피언스리그에서의 성공 가능성이 더욱 낮아졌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25명이 아닌 22명의 선수로 스쿼드를 구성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선수들의 교체 기회에도 제약이 생기게 됩니다. 그들은 비야레알, AS 모나코, PSG 등과 조별리그에서 맞붙게 됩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올 시즌 토트넘의 기적 같은 도전을 기대하고 있지만 이 과정을 얼마나 잘 이겨낼지는 미지수입니다. 한편 다양한 부상과 경기 기회 부족 속에서 신입생들의 활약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그들의 실력이 팀의 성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예선 탈락 소식은 축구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앞으로의 경기에서 토트넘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그리고 이들의 미래에 대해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